사랑하는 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2023년 5월 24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에서는 이스라엘 12지파를 위한 땅 분배를 마치고 이제 레위 지파를 위한 땅 분배를 해야 할 시점입니다. 레위인들은 다른 지파들과 동일한 방식으로 땅을 분배받지는 못합니다. 그들은 성막과 제사를 위해 선택되었으며 이들의 삶은 이스라엘 12지파의 공동체 안에서 함께하게 됩니다. 레위 지파를 위해서는 각 지파에서 할당받은 48개의 성이 주어지고 그중 6개는 도피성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민수기 35장 1절부터 8절 레위인에게 할당된 성읍, 9절부터 15절 도피성, 16절부터 21절 피의 복수 규정. 오늘 본문 민수기 35장 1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민수기 35장. 여호와께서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이 받은 기업에서 레위인에게 거주할 성읍들을 주게 하고 너희는 또 그 성읍들을 두르고 있는 초장을 레위인에게 주어서 성읍은 그들의 거처가 되게 하고 초장은 그들의 재산인 가축과 짐승들을 둘 곳이 되게 할 것이라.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 성읍들의 들은 성벽에서부터 밖으로 사방 1000규빗이라. 성을 중앙에 두고 성밖 동쪽으로 2000규빗, 남쪽으로 2000규빗, 서쪽으로 2000규빗, 북쪽으로 2000규빗을 측량할지니 이는 그들의 성읍에 들이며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 성읍은 살인자들이 피하게 할 도피성으로 6성읍이요 그 외에 42성읍이라. 너희가 레위인에게 모두 48성읍을 주고 그 초장도 함께 주되 너희가 이스라엘 자손의 소유에서 레위인에게 너희가 성읍을 줄 때에 많이 받은 자에게서는 많이 떼어서 주고 적게 받은 자에게서는 적게 떼어줄 것이라. 각기 받은 기업을 따라서 그 성읍들을 레위인에게 줄지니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이는 너희가 복수할 자에게서 도피하는 성을 삼아 살인자가 회중 앞에 서서 판결을 받기까지 죽지 않게 하기 위함이니라. 너희가 줄 성읍 중에 여섯을 도피성이 되게 하되 세 성읍은 요단 이쪽에 두고 세 성읍은 가나안 땅에 두어 도피성이 되게 하라.
이 여섯 성읍은 이스라엘 자손과 타국인과 이스라엘 중에 거류하는 자의 도피성이 되리니 부지 중에 살인한 모든 자가 그리로 도피할 수 있으리라. 만일 철 연장으로 사람을 쳐 죽이면 그는 살인자니 그 살인자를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이는 살인한 자니 그 살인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나무 연장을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그는 살인한 자니 그 살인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라. 피를 보복하는 자는 그 살인한 자를 자신이 죽일 것이니 그를 만나면 죽일 것이요. 만일 미워하는 까닭에 밀쳐 죽이거나 기회를 엿보아 무엇을 던져 죽이거나 아기를 가지고 손으로 쳐 죽이면 그 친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 이는 살인하였음이라. 피를 보복하는 자는 살인자를 만나면 죽일 것이니라.
레위인들은 땅을 상속받지 않은 대신 가나안 땅에서 48개의 지정된 성읍에서 거주하게 됩니다. 각 지파에게 흩어져 살면서 지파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는 사명을 수행해야만 합니다. 성읍과 함께 꽤 넓은 목초지가 주어지는데 레위인들은 농사를 짓지는 않지만 목축을 할 수는 있었습니다. 땅을 전혀 분배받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들 중 6개를 구별하여 전적으로 무고한 자들의 도피성으로 구별하여 드려야만 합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레위인의 성읍을 마련하다. 레위인은 땅을 분배받지 못합니다. 그들은 나머지 12지파 안에 들어가 사는데 레위인을 위해 특별히 성읍을 지파 크기대로 준비해야 하며 초장에서 가축을 기르며 살게 해주어야만 합니다. 레위인들은 모두 48개의 성읍을 받았습니다. 우리 시대에도 하나님의 일에 전념하는 이들을 위하여 우리가 생계를 마련해 주어야만 합니다. 교회 규모가 커져감에 따라 교회 유지와 확장을 위해서만 물질을 쓰지 않고 이 시대의 레위인을 섬기는데 더 많이 사용하고 있는지 점검해야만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도피성을 마련하다. 억울한 사람이 없도록 도피성을 마련합니다. 실수로 살인한 자가 재판을 받기 전까지 피해자의 친족에게 보복을 당하지 않도록 도피성으로 피하게 합니다. 가나안 동편과 가나안 땅에 각각 세 곳씩 모두 6곳에 도피성을 두었습니다. 그 혜택은 이스라엘 자손뿐만 아니라 타국인, 이스라엘 중에 우거하는 자들까지 받을 수 있었습니다. 또 이스라엘 전역에 흩어져 있어서 어디서든지 빨리 닿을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도피성 제도는 타인을 죽음에 이르게 한 사람의 생명도 함부로 다루지 못하게 한 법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살인의 기준을 정하다. 명백히 살인으로 볼 수 있는 두 가지 기준을 제시합니다. 첫 번째, 철연장.
죽일 만한 돌, 죽일 만한 나무 연장 등을 사용했을 때는 무기 사용으로 간주하여 살인으로 보게 됩니다. 두 번째는 피살자와의 관계를 통해 판단합니다. 미워하거나 원한으로 죽였다면 밀치거나 무엇을 던지거나 손으로 쳐서 죽였더라도 살인죄가 됩니다. 이런 자들은 죽음을 면하기가 어렵습니다. 사람을 해하는 일을 엄두내게 할 만큼 경쟁적이고 비정하고 약자를 배려하지 않는 세상에서 우리 자식들만 잘 키운다고 안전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부터 자신을 버리고 더불어 사는 삶을 실천할 때 사회 약자들이나 우리 자녀들이 안전하게 살 수 있는 세상이 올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레위인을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들 속에 하나님의 마음을 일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치는 역할을 했습니다. 오늘날도 목회자는 그와 같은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들을 말씀으로 양육하고 기도로 축복하며 성령의 은혜로 인도하는 길을 목회자들이 걷고 있다는 것을 꼭 명심해 주시기를 부탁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샬롬.